안녕하세요. 오늘 TeamViewer Intelligence라는 주제로 웨비나 발표를 맡게 된 다우데이타의 김한솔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TeamViewer Intelligence는 TeamViewer에서 출시한 강력한 AI 기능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이제는 IT지원 업무도 TeamViewer AI의 도움을 받아 더 스마트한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TeamViewer의 AI 기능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웨비나의 아젠다는 화면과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TeamViewer Intelligence에 대한 간략한 개요를 설명한 후에 세션 인사이트 및 분석 기능과 TeamViewer Copilot이라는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능 소개와 더불어서 실제 화면에 대한 데모와 이러한 기능을 어디에 활용하면 좋을지 활용 시나리오에 대해 소개한 후에 라이선스 및 크레딧 정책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지 미리 보기로 동영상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er feel like an octopus? Too many requests, never enough time, 10 different apps just to resolve a ticket. And then you have to document it. Having 8 arms would actually be pretty neat. Thankfully, no octopuses are needed with TeamViewer Intelligence. Use our AI-powered troubleshooting assistant for real-time, device-specific answers, all from one place. Armed with live and historical system data, problem solving is faster and more precise than ever before. At the same time, take the stress out of documentation with automated session summaries. Use them for detailed records of all actions, showing how each case was solved step by step. The result? Easier troubleshooting and handover. Happier and more productive humans. That's the power of TeamViewer Intelligence. Make work work better with TeamViewer.
네, 현재는 회사에서 더욱 다양한 IT 솔루션들을 사용하게 되면서 IT 지원 요청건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청건들은 대부분 반복적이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작업입니다. 한정된 인력 내에서 기술 지원도 해야 하고 기술 지원 내용이나 어떤 기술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 문서도 만들어야 합니다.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눈앞에 급한 기술 지원건을 처리하다 보면 결국 문서화에 대한 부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IT 지원팀이나 기술 지원 엔지니어들이 항상 바쁘다고 말하는데 관리자들은 정작 왜 바쁜지 어떻게 바쁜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바쁜 와중에도 결국 내가 바쁜 이유를 내가 직접 증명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도 겪고 계신가요?
이러한 문제를 겪는 고객들을 위해 TeamViewer AI Intelligence가 출시되었습니다. TeamViewer의 강력한 AI 기능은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원격 세션을 요약해주는 세션 인사이트. 두 번째는 이러한 세션 인사이트의 요약 내용을 가지고 시각화해주는 세션 분석. 마지막으로 IT 원격 지원 시 지원 업무를 도와주는 TeamViewer Copilot이 있습니다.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인사이트와 세션 분석 기능에 대한 소개입니다. 우선 세션이라는 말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용자가 다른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하여 작업을 시작하고 종료할 때까지의 전체 과정을 하나의 세션이라고 표현합니다. 세션이라는 것은 이제 원격 연결 작업이라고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션 인사이트와 세션 분석이 어떤 것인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은 완벽히 분리된 기능이 아니고요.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원격 지원 중에 일어나는 모든 활동들을 기록하고 AI 기반으로 요약해주는 것이 세션 인사이트의 기능입니다. 기록된 데이터를 가지고 자동으로 레포트 형태의 보고서까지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한 기록을 가지고 분석하여 태그 기반으로 정리해주고 통계 그래프를 제공해주는 것이 세션 Analytics, 세션 분석이라는 기능입니다. 뒤에서 각각의 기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인사이트로 자동화된 세션 요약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관리자 설정에서 AI 세션 인사이트 기능을 활성화해줍니다. 이후 사용자들이 원격 지원 업무를 보고 나면 세션 인사이트 화면에서 요약된 세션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예시에서는 프린터 접근 이슈가 발생하여 PowerShell을 통해 프린터 설정에 대한 정책을 다시 배포하여 문제를 해결했다는 내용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또한 세션을 분석한 내용에 대한 시각화 그래프가 표시되고 이 중 특정 부분을 클릭하면 해당 태그에 대한 내용만 포커싱하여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시 클릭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IT 지원팀에서는 지원건에 대해 일일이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불필요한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션 인사이트를 쓰게 되면 세션이 끝난 후에 자동으로 요약 보고서가 생성되기 때문에 이에 소요되는 업무 시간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이슈를 분석해서 내부적으로 공유하게 되면 업무 대응 속도를 향상시켜 팀 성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대상으로 지원 업무를 하는 경우 고객과 서비스 수준 계약이 되어 있으면 이를 준수하기 위해 요약 보고서를 서비스 증빙 자료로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IT 지원팀은 최소 인력으로 최대한의 지원 효과를 내기 위해 직원들이 항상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바쁜 IT 지원팀의 리더가 해야 할 일은 팀원들이 얼마나 바쁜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원인을 파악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인력이 부족하다면 인력을 지원해줘야 하고 팀원들을 더욱 바쁘게 만드는 불필요한 프로세스가 있으면 이를 제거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팀원들이 얼마나 바쁜지 모른다는 것이 현실이죠. 아직도 IT 지원팀 직원들은 이미 IT 지원 업무에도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데 얼마나 바쁜지까지 직접 증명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직을 위해 TeamViewer의 세션 인사이트 및 분석 기능이 큰 베네핏이 될 것입니다. IT팀 리더는 세션 분석 기능을 통해 실제 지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인사이트를 확보해서 반복되는 문제를 파악하고 팀 운영 방식 개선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주 발생하는 장애나 요청 유형 등을 미리 확인을 해서 사전에 미리 대응하는 예측 기반 IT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원들의 시간 사용을 추적하고 부족한 기술 영역이 있는지 등을 찾아내서 교육 방향성을 잡는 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션 인사이트 기능은 작년에 처음 출시된 기능인데요. 다만 실제로 우리 고객들이 이 기능을 잘 쓰기 위해서는 조금 더 업데이트가 필요한 상태였기 때문에 바로 설명을 드리지 못했었는데요. 이제는 많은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소개 웨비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최초 출시 당시에는 조직에서 관리하는 장치에 들어오는 연결에 대해서만 세션 요약 기능을 켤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수신뿐만 아니라 발신 연결에서도 요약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내 내부 간의 원격 말고도 외부 고객을 대상으로 원격 지원을 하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만 데이터 수집을 위해서 고객이 동의 또는 거절할 수 있는 절차를 추가하여 사용자 동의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AI 기능이 새로 출시하고 가장 큰 장벽이 바로 언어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대부분이 영어 지원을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최초 출시 당시에는 모든 요약이 영어로 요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있고 한국어 또한 원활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eamViewer의 Copilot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올해 출시한 새로운 기능입니다. TeamViewer AI Copilot 기능을 통해 IT 지원 업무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AI 설정 메뉴에서 Copilot 기능을 활성화해줍니다. 그러고 난 후에 원하는 장치나 고객 장치의 원격 세션을 연결합니다.
세션을 연결하고 나면 화면 우측 상단에 로봇같이 생긴 Copilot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T 지원 업무를 도와주는 챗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예시에서는 에러 코드를 입력하고 Copilot에게 해당 에러 코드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또 다른 예시로 어플리케이션 시작에 실패했다는 내용의 에러 코드가 발생한 화면을 캡처 이미지로 Copilot에게 보냅니다. 그러면 Copilot은 이미지 내용을 분석해서 어떤 에러인지 설명해주고 해결 방법도 함께 제시해줍니다. Copilot 또한 한국어 지원이 가능하고요. 한국어로 바로바로 오류 코드에 대해서 물어보고 해결 방법에 대한 도움을 요청하면 다른 여러 창을 왔다 갔다 켤 필요 없이 TeamViewer 원격 세션 내에서 오른쪽 상단의 이미지처럼 device 상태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도움을 받아서 원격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션 내에서 챗봇에게 자연스럽게 질문을 하면 즉시 필요한 IT 지원 정보를 쉽게 빠르게 받아볼 수가 있고요. 또 데이터 기반으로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Copilot은 기기 데이터와 시스템 상황을 분석해 정확하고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실시간 AI 진단 기능을 통해서 문제의 원인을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시행착오가 많이 걸리거나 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기능들을 가지고 어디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데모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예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조 설비의 생산 라인에서 장비에 오류가 발생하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현장 작업자가 혼자 해결할 수 없는 오류임을 확인했고 본사 전문가에게 원격 지원 요청을 보냅니다. 본사 전문가는 현장 장비에 원격으로 접속한 후에 Copilot을 통해 장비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오류 발생 화면을 Copilot에게 전송하여 문제 해결 가이드를 제시받습니다. AI의 도움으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여 장비의 downtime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출장 비용을 절감하고 기술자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해결이 완료가 된 후에는 자동으로 기록된 세션 활동에 대해서 요약해주고 보고서가 생성됩니다. 이를 통해 중요 장비에 진행한 작업에 대해서 이력 관리를 자동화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로는 고객에게 IT 서비스를 지원하는 MSP사 시나리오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사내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IT 지원팀이 있는 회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엔지니어가 자주 들어오는 IT 지원팀에서 고객에게 IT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사 사용자가 문제가 발생하여 기술 지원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IT 지원팀에서는 Copilot과 같은 AI의 도움으로 문제 원인을 빠르게 파악하여 고객 이슈를 해결해 줍니다. 이로 인해 문제 해결 시간 단축은 물론 처음 문의 왔을 때 바로 해결해 줄 수 있는 1차 해결률이 증가합니다. 엔지니어들은 하나의 지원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다음 지원건을 해결하기 위해 시간을 쏟아야 합니다. 그럴 때 세션 인사이트에서는 알아서 지원 내역에 대한 내용을 자동으로 문서화해 줍니다. 이후에 지원했던 내역에 대해서 팀원 간에 공유를 하거나 신규 엔지니어에게 내용을 공유해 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된 문서를 가지고 바로바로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고객에게 MSP를 제공하는 회사의 경우에는 고객사별로 기술 지원에 대한 계약 내용을 준수하기 위해서 기술 지원 내역에 대한 보고서를 발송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이 자동 생성된 보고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들은 기술 지원에만 집중하면 되고 문서를 만드는 것은 모두 AI가 도와줌으로써 불필요한 업무 피로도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 IT 지원팀 리더 입장에서도 세션 분석 기능을 통해 반복적으로 접수되는 문의에 대해 통계를 확인할 수 있고, 이를 활용해서 팀 교육을 운영할 때 어떤 내용을 선제적으로 준비해야 하는지 미리 교육 방향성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데모 화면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have a look at the new features right in the product by following an end-to-end user journey. We start with activating Session Insights, that's what we can see here, and end with an automatically generated summary. One important remark up front. Session Insights is designed in a way that your organization has full control over the use of AI-powered features. This means concretely that admins consciously activate Session Insights. They decide which devices to roll it out on, this maps to TeamViewer policies, and who can see Session Insights, this maps to TeamViewer permissions. Let's start with activating TeamViewer AI terms and conditions. Once we've done that, we can also activate Session Insights. When we are doing this for the very first time, we'll also need to create a policy. So let's do this next. It's very comfortable. We are directly guided to the right place if we just click here on Create Policy. We create a new policy by, first of all, assigning a name and assigning the right rule to this policy. In our case, this is connection reporting and Session Insights for this device. Essentially, this rule makes sure that all the actions within a session are being captured.
Let's save the policy, and then we have it available for further use. And we will now assign it to the devices we want the policy to be active on. We are assigning the policy we just created, and now we are set up so whenever from now on we conduct a TeamViewer session, all the content is being captured and also automatically a summary is generated for every session. We are now navigating to the device we just assigned the policy to, double click on the device, and then the connection starts. As a next step, we are fast forwarding. We've just finished the session and we'll now look at the outcome. So we are navigating to the Automation and Insights page, scroll down to the table and open the very first item in the table. The drawer opens on the right, and now I will briefly talk about the different elements of the session summary we see. At the top, we have a few tags on the issue type at hand, and then also a brief summary, which allows us to understand what's been going on in the session. If we really want to dive deep into the details of the session, we will scroll down further to actions and see there all the details of the different actions taken. This is nicely clustered by the concrete application context. So you can see here, for example, that we've used the applications PowerShell and File Explorer at the beginning. Also, and this is something we are quite proud of, we are capable of surfacing critical details of a session. This includes, for example, terminal prompts, PowerShell scripts that have been executed, and also the content that has been executed, so the raw code. It includes registry keys, links, search keys, all these kind of details which are required if you really want to understand what's been going on in detail. To conclude, we also provide the context of the session in terms of what's the operating system this device is running on, how long was the session, and a few more things. Let's have another look at the product and see how we implemented these ideas. At the top of the Session Insights page, we see two graphics. On the left, issue types across all summaries, and on the right, applications across all summaries. Of course, we can use the filter bar just above the graphics to do a drill down. Let's assume we want to look deeper into the issue type application management and understand some patterns there. We'll then just filter for this type and can look at specific examples to understand what's going on.
Another thing we can do is searching for keywords. In this case, let's search for Edge. And if we then scroll down to the table, in this specific example, we only have one instance. We click on the instance, and let's assume we've been looking for the summary regarding reinstallation of Microsoft Edge. We can just have a quick look if this is what we have been looking for, and then export this to share this with colleagues, integrate this into our knowledge base, or just keep it in our own records.
네, 여기까지 세션 인사이트와 세션 분석에 대한 데모였고요. 그 다음은 TeamViewer Copilot에 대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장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To troubleshoot IT issues with TeamViewer Copilot, click the Copilot button on the right-hand side of the session toolbar.
여기 예시에서는
You can then start chatting with TeamViewer Copilot to get your IT issues resolved.
장치가 너무 느린데 어떤 이슈가 있는지 Copilot에게 질문하고 Copilot은 해당 가상머신의 디스크 용량, 실행 중인 프로세스 등을 점검해서 원인을 분석해주는 예시입니다. 실제로 오피스 설치 중 이슈가 발생했을 때 Copilot의 도움을 받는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슈가 발생한 고객의 PC에 원격으로 연결합니다. 고객은 세션 요약을 허용할 것인지에 대한 동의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Copilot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Device Status를 클릭하면 장치의 CPU, 램 등의 정보가 뜹니다. 이 device의 정보를 알려줘 라고 원하는 질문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되면 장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알려줍니다. 실행 중인 백신이 마이크로소프트 디펜더라는 정보까지도 알려줍니다. 문제가 있는 파일로 오피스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진행하면 설치할 수 없다는 내용으로 에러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캡처 이미지를 첨부하여 오류에 대해 질문합니다. 구성 파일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해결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캡처 이미지 대신에 에러 코드로도 직접 질문할 수 있습니다.
캡처 이미지로 질문했을 때와 에러 코드로 질문했을 때의 결과값이 동일한지를 확인해 봅니다. 또 다른 사례로 구성 파일에 이미 설치된 오피스 버전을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이미 설치되었다고 이제 오류가 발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설치를 진행해 보고요. 오류 메시지를 가지고 캡처를 통해서 어떤 이슈인지를 질문해 봅니다. 그럼 Copilot은 중복 설치가 원인임을 찾아내고 삭제 후에 재설치를 해라 라는 등의 해결 방법도 공유해 줍니다. 네, 여기까지 데모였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들이 AI 기능을 많이 활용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안과 데이터에 대한 프라이버시인데요. 앞에서 설명한 모든 AI 기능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오픈AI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TeamViewer 솔루션은 애저 인프라를 활용해서 데이터 수집부터 암호화, 스마트 분석까지 모든 과정을 안전하게 처리하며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항상 보호되고 대신에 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해줍니다. 이 생성형 AI가 세션 데이터를 최종적으로 분석해 실제 도움이 되는 insight로 바꿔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부분은 빼고 꼭 필요한 핵심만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보안과 확장성, 스마트한 AI 기능을 결합하여 팀뷰어만의 차별화된 강점을 만들어냅니다. 팀뷰어가 안전한 원격 접속의 표준으로 인정받는 만큼 팀뷰어는 보안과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또 AI 기능으로 업무 효율은 한층 높이면서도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도 놓치지 않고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은 다 외부에서 모델 학습 용도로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TeamViewer 라이선스를 사용 중이시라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무료 횟수가 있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과 유료 크레딧 금액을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eamViewer 라이선스 사용 중이시면 무료로 AI 크레딧이라는 것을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비즈니스 라이선스의 경우 한 달에 5개의 크레딧을, 프리미엄은 10개, corporate는 15개의 AI 크레딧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Tensor 라이선스 같은 경우에는 enterprise용이기 때문에 한 달에 무려 50개의 AI 크레딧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관리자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AI 기능을 활성화하시면 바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AI 크레딧은 세션 요약 1개당 1개의 크레딧이 사용이 되고요. Copilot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메시지당 1개의 AI 크레딧이 소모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무료 제공 크레딧을 모두 소진하셨을 경우에는 유료로 크레딧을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비즈니스, 프리미엄, Corporate와 같은 코어 라이선스의 경우에는 1년에 250 크레딧 단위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Tensor 라이선스의 경우 1년에 2500 크레딧 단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금액은 크레딧 수량 대비해서는 동일하고요. 대신에 5000 크레딧 이상 구매하실 경우에는 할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AI 크레딧 구매 관련해서 저희 영업 담당자님 통해 문의를 주시면 추가로 할인 혜택을 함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술 문의나 기술 문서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사이트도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웨비나가 종료된 이후에 해당 장표가 포함된 자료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eamViewer의 세션 인사이트와 자동 요약, AI 기능 덕분에 IT 및 애프터 서비스 팀은 더 똑똑하게 일하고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며 뛰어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그뿐 아니라 우리는 AI 기반의 insight를 통해서 IT 지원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팀이 더 똑똑하게 일하고 문제가 커지기 전에 미리 대응하며 전문가들의 노하우도 효과적으로 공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TeamViewer와 함께하면 업무 방식을 더 효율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TeamViewer로 지원 업무가 얼마나 더 쉬워지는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다우데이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비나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데이타의 김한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